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백자연인입니다. 오늘도 운동시간 돼서 녀석들 풀어놨습니다. 예, 어제는 백호 목욕을 좀 시켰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뽀얗네요. 여기 목욕시킨 게 이 색깔입니다. 원래 어떤 혼혈견이나 그런 백구는 하얀데, 기주견 이런 거는, 근데 이 토종 진돗개 백구는 모색이 이렇게 하얗진 않습니다. 어휴, 잘 뛰는다. 전에 그 시청자분께서 한 사람은 아이, 백구 더러워 죽겠다고 목욕 좀 시키라고 뭐라고 또 쓴소리라고 도망간 사람이 있고, 또 어떤 한 분은 점잖게 또 말씀을 아주 이쁘게 선포를 다신 분이 있어요. 백호가 다 좋은데 아우 좀 더러운 것 같아서 목욕을 시켰으면 좋겠네요 라고 이쁘게 누가 선포를 달았어요. 그분이 생각이 나갖고 겸사겸사 이렇게 백호 녀석을 목욕을 시키게 됐어요. 어제 털이 바짝 마르니까 좀 보송보송하게 괜찮네. 자, 이리 나와 놀아. 이리 와. 놈들은 꼭 저쪽에 가서 놀아. 아휴, 어제 또 묶어놓고 오늘 풀어줬더니 저렇게 좋아하네. 환경이 좀 계속 풀어놓을 수 있는 환경이 되면은 저도 계속 풀어놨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여기는 또 그런 환경이 또 안 되다 보니까 그나마 또 이렇게라도 풀어놓으니 녀석들 좋아하네. 깜순이가 몸체는 작아도 순돌이가 커도, 그래서 깜순이가 저렇게 하면은 순돌이도 독해요. 보기보다요, 똑순이가. <laughs> 아, 자꾸 저 똑순이를 자꾸 깜순이 깜순이 어떨 땐 막 그래요. 예전에 그 한 7년 기르던 암컷이 하나 있는데 걔 이름이 깜순이에요. 그 녀석이 하도 오래 기르다 보니까 자꾸 입에 올라갔고 똑순이를 자꾸 깜순이 가끔 가다 그래.
나중에 이쪽에도 제가 고추 심으면은 여기도 막아야 할 판이에요. 그럼 이 녀석들 이제 여기는 다 차단해야 되는데. 저쪽 가서 놀아, 똑순아. 왜? 저쪽으로 가. 요거는 이제 더덕입니다. 더덕. 제가 밭에 있던 더덕을 작년에 일로 옮겨서 심었어요. 작년 가을에. 예. 이게 더덕입니다. 재배 더덕. 예. 아주 이쁘게 순이 잘 나오고 있어요. 담장 밖에 화단에 작약이 많이 나와갖고 제가 이쪽으로 또 옮겨 심어놨어요. 이렇게 집작약입니다. 아휴, 마늘도 잘 자라고. 아, 이 마른 병을 좀 쳐야 되는데 약을. 순돌아, 뭐하냐? 이리와. 순돌아, 이리와. 이리와, 순돌아. 얘들아, 이리 와봐. 백호야, 이리 와. 백호. 저 똥땡이. 이리 와. 똑순아. 이리 와. 뭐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새끼들이 구석에 가서 노느냐고. 백호가 진짜. 백호야. 순돌아. 백호야, 이리 와.
여러 마리 기르니까 마리 한 마리 부르면 잘 못 알아듣는 건지, 한 마리만 계속 들으면은 계속 기르게 되면은 뭐 부르면 대박 알아듣고 올 텐데. 이리 와, 백호! 이리 와. 이 새끼가 이거 맞대. 말 안 들어. 에이, 너무 새끼들. 똑순이가 순돌이를 많이 미워하는 것 같아, 오늘은. 순돌아, 왜 그러냐? <laughs> 좀 뭔데 풀을 뜯어먹어. 이 개 풀 뜯어먹네, 진짜. 뽕잎인데, 뽕잎순이 나오는 건데, 그걸 뜯어먹네. 몸에 좋은 것도 알아갖고, 씨. 뽕잎이 사람 몸에도 순을 또 나물로 해 먹든지, 생으로 먹어도 뽕잎은 좋아요. 응? 똑순이가 뽕잎을 해 먹네. 응? 형. 참나. 야, 그걸 뜯어먹어.
어이, 잘 달린다, 백호. 뛰어봐라. 백호 뛰면 참 잘 뛰는데, 옳지. 이거다 말아, 이 새끼야 또. 뒤에 똑순이가 따라가면 계속 연속으로 도는데. 백호야, 안 놀아. 예, 오늘 녀석들 운동하는 모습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